유월 이십육일 kbc 삼 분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성범죄 막은 전자발찌, 여수 돌문어 낚시, 본격 장마 시작입니다. 전자발찌를 찬 마흔한 살의 남성이 여수의 한 모텔에서 체포된 건 어제 새벽 한 시쯤. 이 남성은 술에 취한 여성을 모텔방으로 끌고 가 성폭행을 시도하기 직전 보호관찰소 직원들에게 붙잡혔습니다. 보호관찰소 직원들은 밤 열한 시가 넘도록 주거지로 복귀하지 않은 이 남성의 동선을 수상히 여겨 현장으로 출동했고 성범죄를 막아냈습니다. 보호관찰소로부터 사건을 넘겨받은 여수경찰서는 강간 미수 혐의로 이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여수항에서 뱃길로 한 시간 거리 화태도 앞 바다. 짜릿한 손맛 뒤에 배 위로 올라온 건 여수 돌문어입니다. 반나절도 채 안 돼 낚시객 한 명당 잡힌 돌문어 수는 서른 마리가 넘습니다.
돌문어 잡으러 스트레스 풀고 손맛 보고 기분도 좋고 힐링도 되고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선상 돌문어 낚시는 오는 팔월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대부분 과제들을 속속
지난 일 년 이용섭 광주시장과 김영록 전남지사는 한전공대 유치 등 나란히 지역 미래를 결정할 굵직한 현안을 해결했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공안 이전과 혁신도시 갈등 등 시도 상생에서는 오히려 후퇴했다는 분석입니다. 민선 칠 기 일 년 도시도지사가 소지역주의에서 벗어나 상생의 정신을 살려 광주 전남 발전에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광주 세계 수영대회 주경기장 공사 현장에서 발생한 노동자 추락사고는 안전장치가 없었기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는 사고 현장을 조사한 결과 숨진 노동자가 추락 방지 장비를 연결할 안전봉이 없어 사고를 당한 것으로 확인됐다며 공사업체 관계자의 책임 범위를 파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지방노동청 역시 공사장 책임자 등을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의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오전 한때 해남과 완도, 순천, 광양 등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내려졌던 호우특보는 해제된 상태입니다. 이번 비는 내일 오전까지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 더 내린 뒤 오후엔 모두 그치겠지만 주말에 한 차례 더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광주의 아침 기온 이십이 도, 전남 이십에서 이십이 도 나타내겠고 낮 기온 이십오에서 삼십 도 기록하겠습니다. 잠시 후 kbc 팔 뉴스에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